시험에 잘 안 나옵니다. 솔직히 이거는요, 제가 좀 과감하게 말하자면 평상시에 알 필요는 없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시제는요, 어디에서 중요하냐면요, 해석에서 중요해요. 해석에서. 그러니까 어법이나 뭐 예를 들어 뭐 영작이나 이런 데에서 중요한 요소는 아니고요. 해석을 위해서 시제가 중요한 건데 어쨌든 어법 기준으로는 시제 문제가 웬만하면 안 나옵니다. 여기 나와 있는 거 있죠? 이거 뭐야? 다 중학교 때 나오는 거예요, 이거. 다 중딩 때 나오는 거야. 고등부에서는 이런 거 안 나옵니다. 고등부에서 내는 그나마 시제는요, 과거 완료 정도예요. 과거 완료 정도. 그나마 이제 그 과거 완료도 사실은 그렇게 잘 나오진 않거든요. 그리고 과거 완료가 시험에서 낸다면 어디서 나오냐? 교과서에서 잘 나와요. 외부 지문에서도 잘 안 나옵니다. 대부분 교과서에서 막 had pp, had been pp 이렇게 나와서 그걸로 이제 보통 시험을 내는 거죠. 그래서 딱 하나만 설명할게요. 시제에서는요. 시제에서는 방금 말한 과거 완료만 설명할게요. 과거 완료. 과거 완료, 뭐 대과거. 우리가 이제 had pp라고 하는 녀석이죠. 참고로 말하는데 두 개는 개념이 다릅니다. 과거 완료랑 대과거는 다른 개념이에요. 이 개념은 좀 간단하게 설명해 줄까? 여러분 잠깐 봐봐. 현재 있고 과거 있어. 그럼 우리가 흔히 중딩 때 어떻게 배워? 과거보다 더 먼 과거를 대과거다 이렇게 배우잖아. 그치? 이거를 이해하기 쉽게 좀 설명해 볼게요. 자, 현재가 2023년이야. 예를 들어서 과거가 2020년이야. 그럼 대과거를 2000년이라고 한번 표현해 볼게요. 됐어? 이렇게 한번 표현해 보자. 그러면 대과거라는 건 뭐냐면요. 대과거는요, 2000년이에요. 됐어? 그럼 과거 완료는 뭐냐? 2000년에서 2020년까지 이게 과거 완료예요. 됐어? 됐어? 이게 과거 완료의 개념이야. 다시 한번, 대과거는 뭐다? 2000년. 과거 완료는 뭐다? 2000에서 2020년. 됐죠? 개념이 좀 다릅니다. 근데 이 개념을 굳이 구분하실 필요는 없어요. 뭐 시험에서 중요한 건 아니니까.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요, 이겁니다. 과거 완료 및 대과거에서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요, 이 had pp라는 녀석을 언제 사용하느냐가 제일 중요하거든. 언제 사용하느냐? had pp를 언제 써야 돼? 이게 중요하단 말이야. had pp를 언제 써야 되냐면요, 조건이 있어요. 조건. 어떤 조건이 있는가? 비교할 만한 과거 시점이 있어야 사용 가능합니다. 이렇게 괜찮았어요? 지금 내가 이 말할 때 요 사이사이에 <laughs> 요 멘트 사이사이에 들어가네. 어우, 죽겠다 죽겠어. 얼른 끝내줄게. 다시. 그래서 비교할 만한 과거 시점이 있어야만 과거 완료가 됐든 대과거가 됐든 쓸 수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 봐봐 얘들아. 만약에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보자. 5분 전은 과거죠. 1년 전도 과거고요. 10억 년 전도 과거입니다. 그냥 지금으로부터 옛날이면 다 과거거든요. 그런데 봐봐.
두 개를 비교했을 때는 얘가 더 먼저니까 우리가 대과거라 표현하죠. 그럼 비교할 애가 없다고 쳐봐. 이것만 나왔어. 그럼 대과거를 쓸 수 있을까? 쓸 수 없습니다. 왜? 비교할 애가 없잖아요. 그냥 과거가 되는 거예요. 비교할 애가 있으니까 아, 얘가 먼저 일어났구나. 그래서 대과거를 쓰는 거죠. 그니? 그러니까 대과거나 과거 완료를 쓴다는 개념은 결국 뭐냐? 비교할 과거가 있어야 쓸 수 있는 거예요. had pp가 아니, 그러니까 그 과거 시점이 있어야만 had pp를 쓸 수 있다. 그냥 생짜로 had pp를 쓰는 건 불가능하다. 비교할 만한 과거가 있어야 된다. 이게 포인트예요. 이것만 알면 돼요. 이것만 알면 돼. 나머지 이런 거 있잖아. 뭐 이런 거, 이런 거 다 부수적입니다. 중딩 때 배우는 게 안 나옵니다. 시험. 됐죠? 자, 그래서 여기까지 봤고요. 아유, 안쓰럽다, 안쓰러워. 그 뒤에 이제 152쪽에 있는 거는 지금 남은 시간 동안 설명하기에는 분량이 조금 많을 것 같아요. 그래서 패턴을 좀 한번 몇 개 보자. 아까 수일치에서 봤던 거. 잘 봐봐. 여기 좀 지울게요. <clears throat> 1번 문제부터. 1번 문제 봤을 때 is 나왔잖아. 그럼 봐봐. 아까 우리가 푼 거랑 똑같아요. even though하고 나왔죠. 접속사로 시작하죠. 뭐 찾아라? 콤마 찾아라. 앞부분 볼 필요 없어요. 자, 그 다음에 milestones 주어 나왔죠. 자, 그 다음에 동사 나와야 되는데 동사가 없어요. 없어요. 그래서 여기가 동사입니다. 자, milestones 복수형이죠. 그래서 당연히 are가 되는 거죠. 그럼 아까 전에 내가 말했던 패턴이 뭐야? 주어 동사 멀리 떨어져 있고 중간에 있는 애가 얘 꾸며준다. 이거였죠. 그래서 중간에 있는 요 놈이 이렇게 수식하는 거예요. 됐어? 이렇게 되는 거예요. 다 이 패턴이야. 다 이 패턴. 알겠죠? 그리고 봐봐. 내가 또 하나 알려준 거. 비동사 밑줄은 어떻게 풀어라 라고 알려줬었죠. 비동사 밑줄은 뭐야? 수일치 아니면 대동사다. 내가 얘기했었잖아. 수일치면 뒤에 보어 나오고 대동사면 뒤에 보어 안 나온다. 이 얘기했었지. 여기 봐봐. 뒤에 failures 보어 나왔어. 그럼 무슨 문제? 수일치 문제. 그러니까 주어만 찾으면 끝난다. 이렇게 풀 수도 있는 거고. 알겠지? 자, 그 다음에 뭐 예를 들어서 3번 문제 한번 볼까? 3번 문제. 자, 3번 문제 같은 경우는요. 보시면 이게 함정이라고 써 있잖아. 근데 뭐 이게 뭐 왜 함정인지 모르겠는데, 자, 여기 there부터 문장 새로 시작하니까 앞에 거 볼 거 없고요. 뒤에부터 보면 돼요. there be동사는 주어가 뒤에 나오잖아. electricity 얘가 주어잖아. 그럼 was지 뭐. 이게 뭐가 함정이야? 아마 내 생각인데 이걸 함정이라고 쓴 이유가 뭐냐면요. 얘 때문에 그런 것 같아. and oil lamps라고 나왔잖아. 그치? 그래서 이거 복수형으로 쓰는 거 아니냐. 이걸 아마 상정한 것 같은데 얘는 뒤에 were가 나왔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이거 내가 combined 알려준 적 있지 않나? 알려줬죠? combined가 나오면 뭐다? 문장 새로 쓰는 거다. 이런 얘기 했었어. 그래서 문장 새로 나오잖아. 여기 주어 동사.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뭐 함정이고 나발이고 없습니다. 그 다음에 조금 괜찮은 문제가 없을까? 좀 양질의 문제가 있으면 좋을 텐데 뭐가 이렇게 좀 괜찮아 보이는 문제가 없네.
뭐 6번 문제 한번 볼까? 6번 문제. 6번 문제. 자, 봐봐. 그럼 이제 우리가 항상 그냥 하던 대로 하면 돼요. 동사 자리가 맞냐 아니냐 똑같이 하면 되는 거야. 앞에 여기 interacted 동사가 나왔고 여기도 동사형이거든요. 근데 interacted는 how절에 걸리는 거잖아. 그렇죠? 그러니까 여기가 동사 자리가 맞는 거야. 그럼 주어 찾으면 되겠죠. 주어가 뭐야? memories 복수형이잖아. 그러면은 s 빼야겠죠. 그렇죠? 수일치 일단 맞고요. 그 다음에 시제일치 뒤에 today 나왔잖아. 그럼 현재 시제 맞고요. 그 다음에 seem은 원래 보어를 받는 동사거든요. 뭐뭐처럼 보이다. 그래서 뒤에 funny 보어 나왔죠. 그러니까 당연히 자동사야, 자동사. seem 뒤에는 보어가 나오기 때문에 자동사니까 자동사는 수동태가 안 되죠. 그래서 능동형. 그래서 세 가지 다 신경 쓴 거다. 되니? 그래서 얘도 어때요? 주어와 동사가 멀리 떨어져 있고 중간에 있는 놈이 얘 꾸며준다. 계속 똑같은 패턴입니다. 다 이거야. 수능도 이 패턴으로 돼요. 수능도. 알겠죠? 다만 이제 주어 부분을 굉장히 길게 쓸 뿐입니다. 굉장히 길게 쓸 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게 헷갈릴 때는요. 그냥 이렇게 해보셔도 돼요. 어떻게 하면 되냐면요. 예를 들어서 5번 문제 같은 거 하나만 볼게요. 이것만 보고 끝낼게요. 예를 들어 보면은 봐봐. 그냥 이렇게 가도 돼. Artificial light 주어야. 주어 다음에 동사 나와야 되잖아. 근데 동사가 안 나오고 콤마가 나왔네? 그럼 어떻게? 콤마, 콤마 묶어버렸어. 됐어? 자, 이제 동사가 나와야 돼. 그래서 여기가 동사 자리인 거야. Do not seem. 됐어? 근데 앞에 있는 주어가 light, 3인칭 단수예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 does로 써야겠죠. 이렇게 하면 된다고 그냥. 그냥 순서대로 가면 돼. 주어 다음엔 동사가 나와야 돼. 근데 동사가 안 나오고 이상한 거 나왔네? 묶어버리면 된다고. 아래 거 다시 한번 보자면요. 똑같아요. 여기 주어 나왔네? 뒤에 동사 나와야 되는데 갑자기 전치사가 나왔네. 전치사 뒤에는 명사가 나오는데 명사절이 나왔네. 그래서 의문사에 주어 동사까지 나왔네. 여기까지 이 덩어리가 뭐야? 명사절이야. 자, 이제는 진짜 동사 나와야 돼. 그래서 seems가 동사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그러니까 그냥 순차적으로 주어 다음에 동사가 나와야 되는구나 라는 걸 우리가 생각하면서 가면 됩니다. 수일치의 기본은 이거예요. 됐죠? 자, 우리 수연이가 많이 괴로워하고 있으니까 얼른 <laughs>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숙제 말씀드리고 끝낼게요. 3월 4일. 그쵸. 뒤에 파트가 이제 조동사, but, 태, 병렬 구조인데 사실 대부분 다 설명했던 거긴 하거든요. 조동사와 but 빼고는요. 태는 제가 뭐 여러 번 했었고. 그래서 뒷부분을 일단 한번 해볼게요. 151부터 155까지요.
자, 여기까지 일단 공통된 건 뭡니까? 풀고 그 다음에 여기는 유제 문제가 없어요. 대부분 다 그 엑서사이즈 그 파트거든요. 그러니까 그냥 전부 다 심플하게 문제 풀고요. 그 다음에 질문할 거 체크하고 그 다음에 저기 뭐냐, 전부 다 구문 분석하고, 잠깐만요. 분량을 좀 볼게요. 아, 이 정도면은 해석을 하면 하죠. 구문 분석하고 해석하고 그 다음에 어법상 근거 작성하면 됩니다.
이 앞에 거예요?
응? 앞에 거? 152, 아, 내가 151부터라고 하지 않았나? 151부터.
음,
어, 151부터. 어. 어법상 근거 작성하고 그 다음에 다 하시고 나면 당연히 채점까지 해오시면 됩니다. 됐죠?
156번까지요.
아, 156이었나요? 잠깐만요. 아, 죄송해요. 156이었구나. 쏘리. 뒷페이지를 못 봤어. 근데 156에서 그 영작하는 부분이 있죠. 27번부터 30번까지. 여기는 그냥 한글에만 구문 분석 하시면 돼요. 알겠죠? 여기는 뭐 근거 쓰고 자시고 할 게 없잖아요. 그렇죠? 여기는 뭐 근거 작성 이런 건 필요 없고. 됐죠? 자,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 수고들 했습니다. 방어 시험 잘 보시고.